안녕하세요, PS입니다. 오늘 KT와 농심과의 경기까지도 KT가 3대0 셧아웃을 내며 승기를 이어갑니다. DK와의 경기에서도 3대0 셧아웃을 냈기 때문에 플레이오프에서 도장 깨기를 하는 팀들에게 있어 매우 중요한 과제, 전략 숨기기를 성공적으로 해냈다 볼 수 있는데요. 사실 KT와 DK 경기를 리뷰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tiebreaker 경기에서 KT가 한수위 경기력을 보여주고 난 뒤 얼마 안 되어 또 진행된 경기였고, DK가 나름 방향을 틀어봤으나 더 크게 무너졌기 때문에, 플러스 만약 농심이 KT를 오늘 이겼다면 크팁전을 리뷰하는 게 살짝 더 애매해지는 거였거든요. 그런데 이건 PS 채널에 기록을 해놔야겠더라고요. Road to MSI 크팁전 1세트 손에 꼽힐 정도의 미드 차력쇼 리뷰합니다. 한정된 정보에 기반하여 복귀하는 컨텐츠입니다. 칼럼 한 편이라 생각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 초비 선수가 정말 압도적인 포스를 보여주고 있어 초비에게 미드 챔프를 주지마 라는 밈도 나왔었죠. 그랬더니 미드 세트를 쓰면서까지 승리를 해서 할 말을 잃기도 했는데요. BDD 선수도 팀이 어려울 때나 잘 풀릴 때나 최상의 폼을 유지하고 있어 놀랍다라는 말밖에 나오질 않습니다. 지금 BDD 선수에게 정말 주면 안 된다 생각이 드는 챔프라면 라이즈, 탈리아 이 둘은 보법이 다르다 생각이 들고, 아지르는 원래 BDD 선수의 1악장이고요. 그 뒤로는 아리나 요네 정도가 뒤를 잇는다. 근데 밴 카드는 3장뿐이니까 라이즈 탈리아에 대한 전략을 잘 짜와야 하는 게 맞습니다. 잠시 크팁전 리뷰하다가 오늘 있었던 큰 농전 밴 픽을 가져와서 죄송합니다만 BDD 선수의 밴 픽 단계에서의 압박감을 다루기에 너무 좋은 소재여서요. 1세트 잠깐만 아쉬운 거 짚어보겠습니다. 전날 DK를 상대로 BDD 선수의 폼을 확인한 농심이었기에 1세트 블루 사이드에서 라이즈와 아지르를 빠르게 밴합니다. 그리고 사이온 밴도 하면서 top tier pick들을 확 풀어버리죠. 그웬이나 럼블, 여차하면 제이스. KT는 항상 그랬듯 정글 중심으로 잘라나갔기 때문에 농심이 1세트 방향성을 직접 잡을 수 있었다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탈리아가 아닌 그웬을 가져갑니다. 그웬 좋은 거 맞거든요. 그런데 그웬, 제이스, 럼블이 다 풀려있는 상태에서 킹겐에게 그웬 주기와 직접 라이즈와 아지르를 자르며 미드 풀을 줄이고 BDD를 견제한다라는 스탠스를 보이는데 정작 탈리아를 넘겨주는 그림이 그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칼릭스 선수의 챔프 풀을 보면 요네, 사일러스 비율이 매우 높죠. 즉 KT가 지금의 데이터를 들고 있었다면 상대가 그웬도 있겠다. 요네 세주를 가져가는 것도 어느 정도 보이는 밴 픽이었습니다. 그래서 트런들을 빠르게 박아 정말 세주 요네 할 거야 라고 묻는데 농심은 트런들 그 정도인가 하면서 직진을 하죠. 1세트 밴 픽은 두 가지 차원에서 의문이 남았는데, 그웬 세주 요네를 할 생각이었다면 사이온 밴이 아니라 트런들 밴을 하는 게 맞지 않았을까. 아지르 라이즈를 밴할 거였다면 탈리아 블루 1pick을 할 생각으로 판을 짜야 했던 게 아닐까. 팀콜을 모르기 때문에 확신할 수는 없지만 혹시 그웬이 풀릴 줄 몰랐고 제이스 대 럼블 구도 정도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막상 그웬이 풀리니 이거 그래도 그웬은 가져와야 되는 거 아닌가? 고민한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아쉬움이 남는 결정이었습니다. 만약에 top이 신인 선수라든가 최근 폼이 오락가락하다면 그웬을 밀어주는 게 또 이해가 가는 선택이지만 결국 킹겐에게 그웬 주기와 BDD에게 탈리아 주기 저울 싸움으로 들어가길 선택했고 기드온 칼릭스 듀오에게 최적의 상황도 만들어주지 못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지성 왜 탈리아 안 먹었어 라기보단 빌드업이 너무 허술했달까요? 지난번에 짚었던 흐름이랑 비슷한데 아지르를 BDD에게 주고 아리 나피리로 상대를 하겠다 준비할 수 있는 전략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다른 포지션에서 픽 순서 우위를 통해 더 편한 환경을 세팅해줘야 하는데 여기서 실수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커즈 선수의 최근 4대장 정글 챔프들 성적인데 트런들의 저 6전 6승이 운이 좋아서 거둬진 게 아니라 정말 인게임을 다 본 입장에서 까다롭다 많이 느껴졌거든요. 단순히 트런들이라는 챔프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커즈의 트런들이어서 힘주어 이야기를 또 해보았습니다. 아마 농심도 스크림에서 트런들 상대로 세주 요네 써보니 그 정도는 아니더라 이야기가 나온 것이겠죠. 뭐 어찌되었든 BDD 선수에게 라이즈나 탈리아가 가게 되었을 경우 확실히 까다롭다라는 것을 생각을 하며 KT를 상대하는 입장에서 밴 픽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KT가 블루 사이드입니다. 항상 짚었던 내용이지만 KT는 판테온을 선호하지 않습니다. 특히 DK와 KT는 최근에 맞대결 데이터가 꽤 많아서 1세트 기준 정글들이 많이 잘리고 top tier pick에 대한 심리전이 이어질 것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럼블을 우리가 가져왔을 때 까다로울 수 있는 판테온을 미리 잘랐다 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니코ban도 KT 입장에서 나갈 만한 게 이것도 요즘 많이 이야기 드린 점이지만 KT의 bottom 주도권으로 정글 힘을 더해주는 게 하나의 뼈대입니다. 이건 여담인데 요즘 KT가 연승을 하니까 제 채널에도 KT 영상이 많이 올라가요. KT 서브 유튜브 채널이 된 것 같은데 내일도 큰 농전 리뷰는 올라갑니다. 이런 플레이오프류 경기들은 웬만하면 다 리뷰를 하려 하고 있어서요. 만약 KT가 도장 깨기에 성공을 한다면 KT 영상으로만 채널이 도배될 수도 있겠네요. 뭐 그만큼 lol.ps 로고도 많이 노출되는 거니까요. 좋습니다. 자, 밴 픽으로 돌아와서 니코ban은 상대가 1, 2pick에 니코를 빠르게 채워 KT의 bottom 주도권 조합에 스크래치를 낼 확률을 미리 잘랐다 보시면 됩니다. 당장의 tiebreaker에서도 카이사의 니코를 더해주니까 생각보다 더 까다로웠거든요. DK는 top 때와 동일하게 BDD의 요네를 고정 밴해줍니다. 이러면 남은 게 미드 쪽에 탈리아, 아지르, 라이즈, top에는 럼블, 그웬, 제이스, 사이온, 요릭. 여기서 KT는 mid ban을 추가합니다. 탈리아를 밴한 것은 앞에서 농심이 미드 풀을 줄이는 것과 살짝 느낌이 다릅니다. 지금 미드 라인에서 탈리아는 매우 독보적인 성능을 가진 챔프라 생각을 합니다. 이건 모든 프로팀들이 파악하고 있는 내용일 것이고요. 선pick으로 나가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농심이 아지르와 라이즈를 자르는 것은 블루 탈리아 각을 보겠다 쪽의 의미가 강하다면 굳이 블루 사이드에서 탈리아를 자른다는 것은 blue 1pick으로 mid pick을 안 하겠다에 가깝습니다. 묘하지만 간단한 논리예요. 내가 blue 1pick으로 mid tier pick을 가져갈 거야 라는 생각이라면 그러면 제일 맛있는 걸 남겨놓겠죠. 그런데 탈리아를 스스로 잘랐다는 건 애초에 KT는 top을 보고 있었던 겁니다. KT가 bottom이나 정글을 blue 1pick으로 먹지는 않으니까요. 그래서 실제로 럼블 1pick이 나갑니다. 퍼펙트에게 럼블을 주고 싶다. 단순하고 명료한 이유입니다. 럼블은 라인전이 강하고 푸시력도 좋으며 궁을 활용하여 턴을 벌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KT가 top을 많이는 케어하지 않는 편인데 럼블은 어느 정도 혼자 플레이가 가능하죠. 즉 퍼펙트에게 럼블 1pick을 줄 테니 판테온은 또 우리가 잘라줄게, 화이팅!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그웬을 거르고 럼블을 먼저 선택했다는 것에 대해 의문을 표할 수도 있지만 선수의 장점을 살리기 위해선 럼블이 더 필요했다 볼 수도 있겠죠. 사실 그웬을 밴하면야 좋은데 그러려면 럼블에게 압박을 항시 줄 수 있는 판테온 풀기 vs bottom 주도권 플랜을 망가뜨릴 수 있는 니코 서포 풀기 vs mid OP pick 탈리아 풀기, 세 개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고 그나마 여기서 니코를 푼다 쪽이 유력했으나 tiebreaker에서 졌기 때문에 럼블 대 그웬 구도가 형성이 이번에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설을 하고 나니 농심 1세트 밴 픽이 다시 떠오르네요. 상대는 그웬과 럼블이 다 풀려 있을 때 blue 1pick으로 럼블을 선택한 데이터가 있는데 왜 탈리아를 걸으면서까지 그웬을 1pick으로 가져온 걸까? 미스테리입니다. 자, DK 선택을 보면 특이점이 발생을 합니다. 럼블은 top으로 확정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웬을 3pick으로 뽑아도 됩니다. red 1, 2pick은 blue 1pick에게 최우선으로 한 장을 주지만 나머지 맛있는 거 두 장을 가져온다는 전략적 의미를 가지는데 그중 한 장이 너무 맛이 없게 그웬으로 채워졌습니다. 만약 피어리스 3세트 이후라면 상대 픽을 보고 뽑는다는 의미가 더 살아나기 때문에 다르게 평가를 해야 하지만 피어리스 1세트는 1tier pick이 많이 풀리는 세트라 최대한 많이 쓸어 담아 오려 하거든요. 그게 아니라면 확실한 노림수가 눈에 보여야 하고요. 그래서 트런들의 라이즈를 빠르게 DK가 채워오고 3pick으로 그웬이 나가는 게 베스트이지 않았나 평가를 합니다. 이거는 딱 하나 라이즈 선pick이 부담스럽다거든요. DK가 라이즈 트런들을 먼저 완성했다면 KT는 아리의 신짜오를 조합하는 정도가 베스트였을 것 같은데 이게 더 상대하기 부담스럽다 판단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tiebreaker를 복귀하면서 DK가 top bottom의 힘을 좀 더 끌어올리고 미드는 메이킹을 하는 쪽으로 원래 본인들의 승리 공식에 가깝게 돌아가보자 라고 스탠스를 잡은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그게 확실했다면 미드를 최대한 보고 뽑겠다 쪽의 의견도 이해가 갑니다. 제가 밴 픽 리뷰 컨텐츠를 많이 해오면서 꼭 한 번은 이야기 드리고 싶었던 내용인데요. 제3자의 입장에서 밴 픽 리뷰를 할 때 기본 스탠스는 선수들의 작전 수행 능력과 챔피언 숙련도가 충분히 올라와 있다라는 전제하에 베스트 시나리오를 짜겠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현장의 감코진은 다릅니다. 팀마다 상황이 다르고 약점이 다르며 스크림 분위기까지도 인게임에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의 평가와는 다른 선택을 해야 할 때도 많습니다. 감코진은 외부에서 좋은 평가를 받는 것, 감코진 밴 픽 할 만큼 했어, 선수들이 못 따라와 준 거지 라는 코멘트를 듣는 것보다 그냥 1승을 더 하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DK도 비록 라이즈 그룹으로 내려가긴 했지만 이날 경기는 이겨야 했기에 tiebreaker 때와는 또 다른 스탠스, 정말 많은 고민 끝에 1세트를 준비했다 생각이 듭니다. 대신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면 프로이기 때문에 비판을 듣는 것도 자연스러운 일이겠죠. KT는 라이즈를 당연 가져갈 게 뻔했고 자르반은 의외로 빠르게 가져갑니다. 럼블 자르반 시너지는 원래도 좋고 최근 KT만 유독 재미 보고 있는 챔프였죠. 1세트에 이 정도로 빠르게 나올 픽인가 싶긴 했지만 25.12 패치로 넘어와 자르반에 대한 평가가 더 올라간 게 아닌가 싶습니다. DK는 상대 상체를 다 보고 나서 갈리오를 뽑습니다. 라이즈와 갈리오 구도는 라이즈가 주도권을 잡습니다.
대신 그웬과 트런들이 있고 미드에서 탱과 CC기를 채워주며 합류 싸움을 따라가주겠다라는 의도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DK의 심정을 이해는 하지만 그래도 구도상으로는 1, 2pick으로 라이즈 트런들을 뽑고 3pick으로 오른 같은 걸 뽑아 럼블을 상대하는 게 그래도 낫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긴 합니다. 럼블 상대로 오른은 DK가 준비했던 플랜이니까요. 이게 그웬이 풀렸음에도 그웬을 안 뽑는다는 선택은 피어리스여서 또 가능한 선택입니다. 레드 사이드여서 밴 픽에 끌려갈 수밖에 없는 DK는 1세트를 지더라도 2세트 블루로 가서 확실히 이기면 된다, 이 생각도 하긴 해야 하거든요. 그런데 1세트에서 상대가 럼블 1pick을 하고 우리는 상대가 좋아하는 라이즈 트런들을 먹은 뒤 오른이라는 준비한 구도로 상대를 해보고, 그렇게 해서 만약 지더라도 레드 사이드에서의 1패, 2세트 블루로 가면 그웬 블루 1pick 2점을 활용한 밴 픽 빌드업이 가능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만약 1세트를 그렇게 이겨 2세트 레드에서 또다시 밴 픽을 한다면 최대한 그웬 제이스 구도를 유도하거나 둘 다 밴되는 구도를 만들고요. 그렇게 또다시 아지르를 주고 아리 플러스 알파 구도로 끌고 나가는 게 어땠을까? 즉 KT만 해당 매치업에서 재미 보고 있었던 사이온, 요릭 중심의 판을 두 번이나 피할 기회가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래서 피어리스 밴 픽이 참 어렵습니다. 2phase bottom 조합은 DK가 조금 재미있는데 일단 상대 자르반 럼블이 압박이 되는 편이라 이동기가 있는 루시안을 골라주었고요. KT는 항상 그랬듯 바루스의 브라움으로 주도권을 잡으면서 한타력을 끌어올리자 DK가 아예 밀리오를 뽑아버립니다. 스탠스가 명확하죠. 정글 플러스 미드에서 메이킹과 탱킹을 맡아줄 테니 top과 bottom이 캐리하자. 안타까운 건 1세트를 실제로 DK가 이길만 했거든요. 만약 1세트를 이겼다면 계속 지금과 비슷한 스탠스로 밴 픽을 풀어나갔을 겁니다. 하지만 1세트를 졌고 2세트 블루로 가게 되니 결국은 미드에서 해줘야 하는 챔프를 뽑는 방향으로 선회를 하게 되었죠. 하지만 인게임상으로는 오히려 더 혼란스러운 모습이 많이 드러났다 생각이 됩니다. 3세트로 넘어가선 아예 KT로 기세가 넘어간 상황이라 전방위적으로 DK 선수들이 말리는 모습이 보였고요. 사실상 시리즈의 향방을 1세트의 승패가 갈랐다 볼 수 있는데 BDD 선수는 도대체 무슨 플레이를 했길래 1세트를 차력쇼로 가져올 수 있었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해설분들이 해줘라는 말을 많이 쓰시기도 하고 팬분들도 정말 많이 자연스럽게 쓰죠. 제가 기억하는 롤씬에서 해줘라는 말이 처음 나왔던 이유는 BDD 선수의 차력쇼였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21년도 젠지 BDD 시절 팀원들이 오락가락하는 와중에도 차력쇼를 BDD 선수가 하니 BDD가 해줘야 해요 라는 코멘트가 나오기 시작했었거든요. 그리고 25년 6월 7일 역대급 해조판이 또 한 번 탄생을 했습니다. 양팀 정글러들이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동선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DK가 루시안의 밀리오까지 더했기 때문에 bottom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신 미드 주도권은 KT가 잡을 수 있고 럼블 그웬 매치업에서 힘을 실어주는 쪽이 아무래도 확 풀리기 때문에 양팀 모두 top을 신경 써주는 모습입니다. 칼부 와드를 통해 동선도 어느 정도 체크를 하고 있고요. 트런들의 정글이 살짝 더 빠르기 때문에 여기서 차이가 한번 벌어지는데요. 트런들이 top으로 뛰고 있을 때 자르반은 이제 막 블루를 정리하고 C자 부시 쪽으로 움직이고 있었기에 백업이 많이 느립니다. 그래서 라이즈가 mid 선push 주도권을 잡고 귀환을 먼저 했었기에 텔을 top으로 뿌려주어 나름의 커버를 시도하지만 초반 텔은 어마어마하게 느립니다. 결국 럼블 점멸이 빠진 채 상황이 종료됩니다. 그리고 미드도 숨통이 확 트였죠. top에 텔 찍힌 거 보고 귀환을 끊어 한 라인을 더 밀고 집에 갈 수 있었습니다. 이후 심리전이 한 번 더 이어집니다. 상대가 바위게를 먹으러 빠지는 턴을 생각하고 트런들이 귀환을 풀고 부시에 잠입해 점멸 없는 럼블을 한 번 더 노립니다. 자르반 입장에서도 예상하기 쉽지 않았던 선택이라 바위게를 먹고 귀환을 누른 상태에서 허겁지겁 위로 백업을 가지만 루시드 선수의 노림수가 너무나 날카로웠기에 럼블이 죽고 자르반 점멸이 빠지고 라이즈는 한 번 더 호출이 당하는 결과값으로 이어집니다. 항상 초반에 KT가 팀적 이득을 보고 굴려나가는 경우가 많았는데 지금의 1세트는 DK가 완벽히 앞서 나갔다 볼 수 있겠습니다. 큰 성과를 거둔 트런들은 이후 아랫바위게를 먹고 캠프 잔반을 비우기 시작합니다. 원래대로라면 트런들이 위로 올라가는 동선을 다시 밟으면서 top을 봐줄 수 있었는데 시우 선수가 아예 솔로 킬을 내버립니다. 그 덕에 트런들은 빠르게 귀환을 하여 다른 곳에 턴을 반박자 빠르게 쓸 수 있게 됩니다. 한편 자르반은 우리 캠프들을 지우는데 최대한 집중한 뒤 최대한 빠르게 미드 용라인으로 달려가 C자 부시 시야를 잡아두었습니다. 그리고 라이즈가 박아둔 제어ward를 활용해 일자 부시 매복을 하죠. 트런들이 턴을 번 만큼 반박자 빠르게 내려오고 있었기 때문에 갈리오도 조금만 템포를 맞추어 아래 시야를 클리어하면 어땠을까 싶긴 한데요. 라인 클리어를 하고 할 일이 없다 보니 아래쪽 미리 용 시야를 뚫겠다라는 생각에 내려가다가 다소 허무하게 점멸이 빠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디테일 하나 보자면 BDD 선수가 자르반 CC기에 호응을 할 때 미니언 5마리 어그로가 다 끌려 있거든요. 이걸 정리하지 않고 최대한 라인 안쪽에 걸치게끔 만들어버립니다. 이게 스노우볼이 어떻게 굴러가냐면요. 7분 24초에 잠깐 화면이 잡히는데 갈리오 입장에서 지옥의 프리징 라인이 계속 잡히게 됩니다. 미드 라이너 분들은 아마 절실히 공감하실 텐데 점멸이 없고 정글러들이 6렙을 찍었을 타이밍 라이즈가 저 라인을 만들어서 라인 앞에서 갈리오를 견제하는 포지션을 잡는다? 숨이 막힙니다. 정글러 불러야 해요. 트런들이 나름 아래 시야를 다 클리어 해주었지만 트런들도 이제 젠된 두꺼비부터 다시 캠프를 비우기 시작해야 하고 갈리오와 트런들 중 누가 더 커야 하냐? 루시드거든요. 결국 갈리오가 이 라인을 풀려면 상대 정글 위치가 드러났을 때 체력이 갈리더라도 맞으면서 라인을 밀어야 합니다. 그래서 44초에 자르반의 위치가 보이자 갈리오가 체력이 쭉쭉 깎여나가는 것을 감수하고 라인을 최대한 스킬을 사용하는데 라이즈가 딜각을 너무 잘 잡아서 어쩔 수 없이 갈리오는 귀환을 해야 하는 상황으로 몰립니다. 이걸 근거로 KT는 미드에서 라이즈만 합류가 가능하다 콜을 하며 bottom 교전을 과감하게 열어주고 트런들 점멸이 실쿨인 채 결국 자르반 궁에 갇혀 죽습니다. 심지어 루시안까지 바루스의 Q로 마무리를 하였고 라이즈가 밀리오의 퇴로를 차단하여 싹 정리를 하죠. 그동안 갈리오는 강제로 귀환을 해야 하는 상황에 몰렸다가 bottom 싸움 숫자 차이가 나니 귀환을 풀고 bottom으로 뛰려는데 갈리오 궁을 쓰기도 전에 트런들이 죽었거든요. 그래서 이미 늦었다, 미드 라인이라도 밀자 해서 미는데 그마저도 라이즈가 귀환 후 텔을 타 손해를 최소화합니다. 분명 DK가 초반 좋은 노림수로 많이 벌었는데 다 까먹게 되었습니다. 이러고 나니 라이즈가 다시 선push를 하며 턴을 먼저 쓸 준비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더불어 브라움을 위로 올려보내 유충시야를 잡게끔 한 뒤 아래로 내려보냈고 DK는 지금 와서 유충시야를 걷어내기가 어려우니 미리 잡은 용시야를 활용해 다시 bottom 힘을 써보자 콜을 합니다. 여기서 KT는 오브젝트 나눠먹기 싫은데?
유충 두 마리만 먹고 빠르게 아래로 내려오죠. 미드 주도권이 역시나 근거였는데 DK도 먼저 자리를 잡은 이점과 루시안의 힘으로 브라움을 밀어내고 교전을 잘 풀어냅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잠시 미드 라인 상황을 보면요. DK 타워의 미니언이 타고 있는 상태에서 KT가 교전 시비를 걸어준 겁니다. 즉 설사 우리가 용을 못 먹고 다른 이득을 못 봐도 어차피 유충은 남는 시간에 마저 먹으면 되고 미드 라인은 태우고 있다. 그런 판단이었던 것이죠. 이런 흐름 때문에 10분 30초의 미드 라인 1000골드 차이가 벌어지게 됩니다. 용신경전 이후 KT bottom은 집을 가기엔 라인이 애매하다 보니 턴을 좀 더 쓰는데 DK가 이를 역으로 노립니다. 트런들까지 불러서 조이죠. 이를 KT도 알고 있어서 자르반이 땅굴 역갱각을 보고 있었는데요. top laner들까지 텔로 합류하여 싸움이 커지나 럼블궁이 없다는 게 결국 치명적으로 작용해 KT가 손해를 봅니다. 아직 DK의 top과 bottom이 건재하다는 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지금 사고로 그웬이 11분 40초에 1400골드 넘게 차이를 벌린 게 더 크리티컬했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KT도 최근 괜히 성적이 좋은 게 아니라는 걸 이어 보여주는데요. 상대가 귀환이 조금 늦어진다 싶으니 바루스만 미드에 배치를 하고 바로 정글과 서폿이 top 시야를 체크하고 대기를 하여 궁과 점멸이 모두 없는 유일하게 그웬을 잡을 수 있었던 시기에 그웬을 잡습니다. 이 장면이 안 나왔다면 DK가 굉장히 스무스하게 게임을 리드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정말 약간의 턴이었거든요. 누구의 콜이었을까 궁금한데 잘 활용해 주었습니다. 이후 오브젝트 나눠먹고 라인 클리어하며 소강 상태가 쭉 이어지다가 21분이 조금 넘어 특이점이 하나 찾아옵니다. 아타칸은 bottom에 젠이 되어 있고 DK는 루시안이 미드 푸시 주도권을 잡고 있기 때문에 이를 기반해 상대 레드 캠프를 깊숙이 찔러 시야 압박을 넣어주자 콜을 합니다. 그러다가 트런들의 기둥을 시작으로 브라움의 체력을 정말 많이 빼놓을 수 있었죠. 그래도 DK가 궁을 많이 썼기 때문에 자르반이 트런들과 루시안을 궁으로 가두는데 일단 트런들은 점멸, 루시안은 대시기를 써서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갈리오와 럼블이 각각 텔을 써 합류를 했죠. 텔까지 사용하며 아래에 모두 모였기 때문에 특히 DK는 라인 푸시 주도권에 기반해 좀 더 이득을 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KT의 체력 안 좋은 챔프들이 귀한 턴을 잡을 것이라 생각을 하고 아타칸을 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21분 17초에 브라움이 절묘한 위치에 와드를 박아놓았고 결정적으로 DK가 이를 체크하지 못했던 것 때문에 KT는 바로 상황을 파악했습니다. 그래서 자르반이 귀환을 끊고 고개를 빼꼼빼꼼하고 라이즈는 칼같이 텔을 사용하여 대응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코 라이즈가 벌써부터 대장군인 것 마냥 플레이를 하죠. 상대 궁이 다 빠져있다는 것에 근거하여 라이즈가 1대5로 압박을 넣는데 아타칸에게 EQ를 던지며 퍼지는 딜로 체력 압박을 넣는데 성공을 하였고 DK 선수들의 판단이 갈립니다. 그 사이에 럼블이 합류하여 궁을 날려버리니 KT가 오히려 아타칸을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DK가 분명 날카로운 판단을 했다 생각을 하지만 KT의 오브젝트 쪽 시야를 잡아놓은 게 킥이었고 주저없이 뛰어 마크를 한 게 상황을 아예 바꿔버렸습니다. 불리하더라도 최소 시야는 먹어둬야 한다. 그래야 역전할 기회가 생긴다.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 그래도 그웬 힘이 건재해서 DK는 할 말이 많습니다. 용이 나왔기 때문에 서로 눈치를 보고 있는데요. KT가 mid 선push를 하며 시야를 클리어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용을 먼저 치기 시작하는데 결정적으로 시야를 걷어낸 건 맞지만 와드를 받고 포지션을 확실히 잡은 건 아니라서 빠르게 물러나고 흐지부지됩니다. 다시 KT가 mid push를 하고 똑같이 용 시야를 걷어내며 용을 치려 하는데 확실히 C자 부시 시야까지 먹기엔 빡셉니다. 결국은 지형상의 이점을 활용해 DK가 더 적극적으로 용싸움에서 상대를 밀어내죠.
라이즈 궁으로 위험했던 둘을 살려낸 게 천만 다행이었습니다. 생각보다 양쪽 모두 쓴 게 많네요. 용합 교전이 정말 길게 끌리는 상황 속에서 DK가 이번에는 체력 상황이 더 좋으니 칼을 뽑아 드는데 자르반이 그웬에게 궁을 꼽고 빠져나와 딜 로스를 유발하는 동안 라이즈가 위에서 상대의 길목을 차단하며 압박을 세게 넣습니다. 이게 그림이 참 재미있는 게 그웬은 빨리 아군 본대가 힘을 더해주었으면 하는데 정작 라이즈가 길목에 서서 장판파 장비 마냥 4명을 몰아내고 있다 보니까 결국은 그웬이 앞으로 돌파하여 스킬을 돌리고 조냐를 쓰게 됩니다. 일반적으로라면 조냐 타이밍에 맞춰 DK 본대가 와 하고 들어갈만 했거든요. 그게 신호탄이기도 했고요. 그런데 라이즈가 너무 건재한 상태로 틀어막고 있다 보니까 결국 그웬이 점멸을 쓰며 뒤로 빠져나갑니다. 하지만 빠지는 과정에서 바루스 poking으로 밀리오가 죽어버리니까 일방적으로 패퇴하는 그림이 그려지게 되고 전이가 된 라이즈의 Q스킬을 계속 맞다 보니 팔이 짧은 루시안이 딜을 넣을 수가 없습니다. 이를 타개하려면 결국 그웬의 진입과 갈리오의 궁으로 길을 열어야 하거든요. 그웬이 갈리오 도발에 맞춰 진입을 하기는 하는데 상태가 안 좋았기 때문에 버티질 못합니다. 갈리오 궁을 쓸 각도 안 나오죠. 밀리오가 죽은 시점에서 그냥 빠지는 게 맞았지만 다소 어수선했던 DK였습니다. 지금 교전에서의 데미지를 보면 라이즈가 혼자 5000 딜 넘게 넣으면서 상대 진입을 막고 아군은 세이브해주고 다 해주고 있습니다. DK 입장에서 다행인 건 KT가 바론 턴으로 이어가고 자르반이 솔방울탄을 터뜨리려 넘어온 것을 트런들이 기둥으로 마크해주며 킬까지 냈다는 점. 하지만 더 이득을 볼만했음에도 라이즈 압박이 너무 심해서 더 들어가지는 못했다는 게 공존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를 기점으로 남은 팀들도 라이즈에 대한 평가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확실히 25.12 패치에 들어온 라이즈 버프가 프로씬에서는 더 체감이 되는 느낌이네요. 이후 라이즈 궁을 활용해 갈리오를 끊어먹는 플레이까지 보여준 KT였지만 이게 지형을 보시면 라이즈가 똑같이 사이드로 살짝 빠져서 상대 진입을 마크하는 포지션을 잡거든요. 그런데 결정적으로 라이즈가 본대에 합류하기까지 길이 너무 멉니다. 그래서 DK 선수들이 라이즈를 무시하고 빠르게 KT 본대를 노리는 판단을 하죠. 그렇게 KT 선수들이 흩어져서 빠지다 보니까 라이즈가 되려 고립이 되었고 루시안이 못 때려서 그렇지 때릴 수만 있으면 아프거든요. 그렇게 바론까지 먹어 승기를 굳힐 기회가 DK에게 찾아옵니다. 그리고 34분 한타를 보겠습니다. 결국 라이즈가 살짝 사이드로 가서 상대 진입을 1대 다수로 틀어막고 루시안 딜각을 지어줄 수 있느냐, 이게 핵심인데요. 바론 미니언을 밀어넣고 브라움 방패까지 빠지자 루시안 궁을 활용해 일단 상대를 쭉 하고 밀어냅니다. 지금 루시안의 딜을 KT 앞라인이 버텨낼 수는 없습니다. 그나마 KT도 맞으면서 눈은 부릅뜨고 있었던 게 바루스 궁을 루시안에게 맞추어 밀리오와 갈리오 궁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Q와 E까지 맞추어 체력을 잘 깎아놨죠. 그래서 에이밍 선수도 들어가기가 애매했을 겁니다. 그래서 억제기만 밀고 정비를 하자라고 콜이 나왔을 텐데 럼블이 퇴로를 막는 궁을 깔아주고 브라움이 궁극기를 연계하니 DK 진영이 완전히 갈립니다. 갈리오가 럼블을 마무리하긴 했지만 혼자 깊숙이 들어와 있었고 그 외에는 조냐가 풀린 뒤 라이즈와 바루스가 1.4를 하는데 정작 루시안의 체력이 안 좋다 보니 이를 막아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건재한 갈리오가 바루스를 노리기 위해 점멸 E 스킬을 사용하는데 이게 자르반 EQ에 막힙니다. 그리고 그웬과 트런들은 라이즈가 마크를 하고 있죠. KT가 딱 원하던 구도입니다. 결국 갈리오는 고립이 되었고 DK 선수들이 갈리오를 버리지 못하고 애매하게 지켜주려 하다가 몸을 확 돌린 라이즈가 놓치지 않고 각을 봤기 때문에 에이스까지 뜨게 됩니다. 그럼에도 DK가 이길만 합니다. 그웬과 루시안이 여전히 세고 그웬이라는 챔프가 그냥 후반 가면 좋거든요. 사고가 난 건 난 거고 억제기 두 개 밀었으니 top라인 밀고 들어가면서 마지막 억제기 마저 밀면 된다. DK가 모였습니다. KT는 bottom wave를 쭉 밀어놔야 하기 때문에 라이즈를 파견하였고요. 럼블궁으로 최대한 시간을 끌면서 KT가 라이즈에게 시간을 벌어주는데 라이즈가 bottom 라인을 타워까지 쭉 밀어놓고 원래라면 귀환을 하는 게 정석인데 갑자기 귀환을 끊더니 라인을 더 밀러갑니다. 이러한 판단의 근거는 무엇이었을까? top wave가 big wave까지는 아니고 바루스가 poking을 하면 상대 조합이 팔이 짧은 조합인지라 타워를 때리기가 어렵다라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DK도 이를 파괴하기 위해 트런들 기둥에 루시안 궁을 써서 바루스에게 압박을 거세게 넣었죠. 하지만 그럼에도 타워를 칠 수 있느냐? 그건 또 아닙니다. 그나마 루시안이 때릴 턴이 왔을 때 자르반이 바루스 Q와 함께 궁을 사용해 상대 턴을 지워버리고 빠져나오니까 DK가 할 게 없습니다. 라이즈는 계속 라인을 밀고 있거든요. 마음이 급해진 DK가 다소 어수선해지다가 결국 트런들을 버리고 귀환하는 판단을 하는데 럼블궁까지 쓰며 집요하게 귀환을 끊어내니 라이즈의 backdoor각이 나오게 됩니다. 팔이 짧은 조합의 어려움을 정확하게 캐치한 KT였고 어찌 보면 이길 수 있는 단 하나의 경우의 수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BDD 선수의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해줘 라이즈 판을 복귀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사실 경기를 잘 뜯어보면 여러분도 느끼셨겠지만 나머지 팀원들도 정말 시간을 잘 끌어주고 벌어주어 라이즈가 해줄 수 있게 발판은 마련해 두었습니다. 통나무를 드는데 위에 올라가 탭댄스 추면 안 되죠. 재미있게 보셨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